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22년 하반기가 되었네요. 그동안 슬기로운 통계 생활의 리뉴얼을 생각해오고 있었는데요. 앞으로 슬통에서 체계적으로 지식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도 다뤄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영상으로 제가 사용하게 된 지식관리 도구 오브시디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식관리 체계는 왜 필요할까요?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힙니다. 개개인이 다르듯 부딪히는 문제도 다양하죠. 이렇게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각자의 삶에서 유용한 지식들을 습득하게 돼요. 나이가 들어가니 자꾸 까먹게 되는 지식들이 많아요. 설령 메모를 했다 해도 메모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잃어버리기 십상이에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우리들은 다시 비슷한 상황 혹은 문제에 놓인다는 것이죠. 이미 지식들은 잊어버리고 없어졌으니 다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긴 시간이 소요됩니다. 만약 습득한 유용한 지식들이 체계적으로 관리되어 있었다면 어떨까요? 네, 장담하는데 여러분의 인생살이가 훨씬 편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식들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어떠한 도구를 사용하냐? 나 때에는 수첩을 많이 썼어요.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블로그나 노션이라는 요상스러운 것에다가 메모들을 많이 합니다. 세상이 좋아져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할지 나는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1세기 수첩 프로그램들을 비교하고 하레비가 왜 오브시디안을 선택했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그럼 잘 한번 들어보세요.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것들 중 대표적인 수첩 앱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원노트, 노션, 오브시디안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것들을 할아버지가 생각하는 좋은 수첩의 6가지 요소들을 기준으로 비교, 평가해볼게요. 첫 번째는 속도입니다. 나 때나 지금이나 한국 사람은 자고로 빨리빨리 해야 마음이 좋아요. 기록해놓은 지식들을 수첩에서 빠르게 찾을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이런 측면에서는 인터넷에 지식을 적어놓는 노션은 속도가 느려서 안 좋아요. 또한 몇 해 전 노션의 서버가 터져서 많은 젊은이들이 요즘 말로 멘붕에 빠졌다는 소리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터넷이 항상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접근이 가능한 것도 아니죠. 그래서 오프라인에 보관되는 원노트와 오브시디안이 이 부분에서는 좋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기기 연동성이에요. 메모를 할 때 노트북이나 패드, 그리고 핸드폰에서 모두 할 수 있으면 편리하겠죠. 나는 패드와의 연동성을 특히 중요시 여기고 있는데 이유는 할아버지가 작년에 삼성에서 나온 삐까번쩍한 갤럭시 탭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노션의 경우도 인터넷 기반이라서 노트북과 패드, 핸드폰에서 바로 입력이 가능하죠. 하지만 펜으로 직접 필기를 해서 메모를 입력하는 기능은 없어요. 패드와의 연동성이 가장 좋은 수첩 앱은 원노트예요. 원노트에서는 타자와 필기를 이용한 입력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이죠.
윈도우 PC 앱도 아주 잘 작동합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원노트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타자 입력과 필기가 둘 다 되는데 완벽하게 지원되지 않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뭔가 찝찝합니다. 원노트를 사용하기엔 삼성노트가 훨씬 필기감이 좋고 지식관리 측면으로 보면 노션이 훨씬 좋단 말이죠. 오브시디안은 원노트와 노션의 중간이더군요. 오브시디안 역시 PC 앱과 모바일 앱을 지원하고 노트북과 핸드폰을 구글 드라이브처럼 클라우드 저장소를 이용해 연동 가능합니다. 키보드를 이용해서 메모를 하다가 중간에 필기를 사용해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드로잉 플러그인도 있어요. 세 번째는 작성 편리성이에요. 수첩 앱이니만큼 입력 방식이 얼마나 편리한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할아버지는 통계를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면 수첩에 수학 공식을 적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할애비에게는 이 수식을 편하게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이 상당히 중요해요. 노션은 수식 입력을 KaTeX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입력해요. 수식 작성할 때 많이 쓰는 라텍스 코드를 입력하면 되는데 편리해요. 반면에 원노트는 수식 입력을 지원을 하지만 MS 워드에 수식 입력하는 방식을 쓰더군요. 하루 종일 클릭, 클릭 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이제 살 날도 얼마 없는 이 마당에 클릭하면서 내 남은 인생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오브시디안 역시 수식 입력을 라텍스 코드로 바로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오브시디안이 아주 좋았던 것은 참고 문헌을 입력하는 방식이었어요. 유명한 서지 정보관리 프로그램인 조테로를 연동해서 문서에 넣을 수 있더군요. 노션이나 원노트는 참고문헌 기능을 제공하기보다는 웹 클리핑 기능을 지원하는 정도라서 참고문헌 넣기나 관리 부분은 좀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는 대중성이에요. 한국인들 특성이 옆 사람이 하면 너도 나도 다 따라해서 쓰는 경향이 있는데 나 때 쓰던 수첩도 마찬가지였어요. 옆집 할망구가 무슨 수첩을 쓰는지 너무 신경 쓰여요. 유행 따라 맞춰 써야지 잘 나가는 스티커도 알 수 있고 책갈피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 쓰는 수첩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어요. 사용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야 앱에서 제공하는 기능도 다양해지고 할아버지가 모르는 것을 질문했을 때 해결도 빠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원노트와 노션은 젊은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오브시디안은 잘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 동네를 돌아다니다 보니 옷 잘 입는 힙한 할망구들이 오브시디안인가 모식인가를 다 쓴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알아보니 외국의 젊은이들은 오브시디안을 많이들 쓴다고 합니다. 컴퓨터 코딩을 할 수 있는 젊은이들도 많아서 커뮤니티 플러그인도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해요. 할아버지는 작년 마을 회관에서 글로벌 시대에 맞춘 영어를 공부해서 English가 좀 됩니다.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오브시디안 사용법을 한국의 젊은이들에게 전해주려고 하니 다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은 경제성입니다. 좋은 수첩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노션의 경우 기본 사용은 무료지만 제대로 사용하고 싶다면 한 달에 정액 5달러를 내야 합니다. 나 때에는 짜장면 한 그릇에 50원이었는데 세상이 참 많이 변했어요. 그래도 요즘 물가에 비하면 비교적 저렴한 사용 요금이라고 생각해요. 마이크로소프트 원노트 역시 많은 젊은이들이 무료로 알고 있지만 고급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피스 365를 구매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브시디안은 무료 공개 소프트웨어라서 개인적으로 사용할 때에는 공짜예요. 마지막으로 심미성이에요. 할아버지가 지금 같이 살고 있는 할머니를 만나게 된 것도 다 예뻐서예요. 참 예쁜 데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가장 예쁜 것은 당연히 노션이에요. 그래서 많은 젊은 아가씨들이 노션을 좋아해요. 여러가지 템플릿도 제공하고 있고 깔끔합니다. 반면 원노트는 어딘지 모르게 20년 전 우리 아들놈이 좋아했던 엑셀 2002 느낌이 들어요. 유행을 따라가려면 노션을 사용해야 하는데 내 입장에서는 노션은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노션을 사용하다 보니 꾸밀 것들이 너무 많아 오히려 우리 손녀말로 닦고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 주객이 전도된다고 생각했어요. 결정 장애가 있는 할아버지는 닦구가 힘들었어요. 그래도 예쁜 것은 좋아요. 오브시디안을 처음 보았을 때 우리 할멈을 처음 보았을 때 생각이 났어요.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플러그인으로 제공되는 테마도 많아서 기분에 따라 예쁜 테마를 쉽게 바꿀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러한 이유에서 저는 오브시디안을 사용해 메모를 하기로 결심했어요. 이 하레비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줘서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는 컴퓨터 코딩을 하나도 모르는 글 쓰는 양반들도 쓴다는 오브시디안의 깜짝 놀랄 기능들을 공부해보는 강의 영상으로 찾아오려고 합니다. 그럼 빠빠이.